할렐루야. 이렇게 전쟁터에서 온 이 소녀들의 찬양을 듣고 또 전쟁터에 대한 말씀을 하게 돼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제목은 강도 만난 사람들, 그 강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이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 도대체 누굴 말하는 건가? 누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구원해 줬는가? 어떻게 구원해 줬는가? 그런 내용을 짧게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성경 말씀은 까마득한 옛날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은, 만약에 우리가 2000년 전에 말씀하는 걸로 듣기만 한다면은 우리는 역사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역사적인 지식을 우리에게 주려는 게 아니고 현실에 우리 생활에 맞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의 말씀으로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성경 오늘 주신 말씀은 누구 다른 사람을 위한 말씀이 아니고 바로 나 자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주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 예수님의 말씀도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는 말씀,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는 말씀, 이 땅에서의 삶의 지혜가 아니고 우리 영혼에 대한 말씀입니다. 죽은 영혼을 살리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바로 내 영혼을 쪼개는 말씀임을 여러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바로 저 멀리 우크라이나에서 온 소녀들의 찬양과 함께 온 목사가 주는 말이 아니고 오늘 주님께서 오늘 나의 영혼을 위해서 주신 말씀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도 만난 사람 누군가? 물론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자세하게 말씀드렸고 여러분이 잘 아는 사실이니까 반복할 필요가 없어요. 강도 만난 사람은 옛날에 강도 만난 사람이 아니라 지금 강도 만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남들도 강도 만난 사람 많고 돈을 뺏긴 사람도 있고 또 얻어맞은 사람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강도 만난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믿음을 강탈당한 사람도 있고 잘 살아있던 영혼을 사탄에게 강탈당해서 죽어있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강탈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중에 나의 영혼은 어떤가? 내가 지금 건강에 살아서 내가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면은 나는 무엇에게 강탈당해서 나는 강도 만나서 죽어가는 사람처럼 시들어져 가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 주제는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우리 주변에 강도, 우리 이웃 나라이지만은 어쨌든 강도 만나서 지금 대단히 비참한 상태에 있습니다. 아까 보셨지만은 온 도시는 파괴돼 버리고, 있을 데가 없어서 인근 저 변두리나 아니면 다른 나라에 피신 갈 수밖에 없고, 피신 가도 잠잘 곳이 있습니까? 직장 있습니까? 먹을 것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강도 만나서 죽어가고 있는 삶과 비슷합니다. 옛날 우리나라 6.25 당시 때, 제가 어렸을 때 우리도 공산주의에게 강탈당해서 강도당해서 우리나라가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정말 그때 우리 아버지는 목사님이었는데 우리 아버지는 얼굴을 내놓을 수 없으니까 산속에 숨어 살았고, 그 가족들 우리는 이름까지 팔고 저 시골에서 우리가 목사 가족이라는 걸 알리지 않고 얼마나 비참한 내 소년 시절을 지냈는지 모릅니다. 우리 한국도 강도당했습니다. 누구에게? 공산주의자들에게. 지금도 우크라이나는 이 공산주의에 물든 사람, 그 사상을 가진 사람에게 우크라이나인의 그 자유와 모든 평화를 다 강탈당해버리고 지금 목숨은 살아있지만 거의 숨 나가기 전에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어려웠을 때 누가 도와줘야 합니까? 옛날 우리 한국이 어려웠을 때는 유엔군과 미국이 와서 3만 몇천 명의 수많은 청년들이 희생을 당하고 한 몇몇만 명이 몸에 부상을 입으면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희생하면서 우리 한국을 도와준 결과 오늘 우리는 이렇게 번창한 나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강도 많은 사람에게 제사장이 지나갔지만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레위 사람이 지나갔지만 도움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름 없는 사마리아 사람, 유대인들에게 멸시 천대받는 사람, 유대인이 사마리아 사람 만나면 재수없다고 침을 뱉고 돌아가는 그렇게 멸시받는 사마리아 사람이 그 옆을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기서 도와주지 않았습니까? 우리 한국이 거의 저 낙동강까지 다 피난 가가지고 이제 거의 우리는 이제 운명이 다 됐을 때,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백성들을 향해서 기도하자고 호소하고 금식하자고 호소하고 목사들 모아서 우리 기도하고, 그리고 미국에 연락해서 미국 사람들이 도와줘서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번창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나도 84년이라고 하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강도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 목사 아들로 태어나서 신앙생활을 잘하며 부모님의 말씀 순종하고 잘 자라다가 점점 점점 크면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서 내 마음속에 물욕이 들어오고 명예욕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세상 향락에 도취돼서 내 믿음을 강탈당해버리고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살아있는 것 같지만 죽은 자와 같은 나였어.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꼭 뭐 목숨만이 산 것이 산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으면 영혼이 죽으면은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는 죽은 자와 마찬가지. 그런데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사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좋은 방송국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십니까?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손길을 베풀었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 이 시간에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뿐 아니라 러시아에서 선교 31년 하는 동안에 암이 걸려서 죽을 뻔하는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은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 나 살려주시면 내가 죽는 날까지 주님을 위해서 선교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서원 기도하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셔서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기 아닙니까? 우크라이나가 저렇게 위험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전쟁을 나와 싸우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를 통해서 강도 만난 사람이 죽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걸 구원하신 것이 아니고 사마리아 사람의 손길을 통해서 구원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손길을 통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구원해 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 많이 했습니다. 헌금도 보내고 참 우크라이나 사람을 위해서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제사장은 지나가면서 많이 보면서 죽어가는 거 보면서 마음속으로 기도했겠죠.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냥 지나갔어요. 레위 사람, 존경받는 권세 있는 사람이 지나가면서도 그는 그냥 지나갔습니다. 왜? 그곳이 위험한 곳이기 때문에. 저 사람을 강도지는 사람은 나도 공격할 수 있고 저 사람 것 뺏어간 사람은 내 것도 뺏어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피해갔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그러나 똑같은 사마리아 사람인데 그것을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보았어요. 다른 사람은 그냥 지나갔지만 사마리아 사람은 첫째, 불쌍히 여겼습니다. 아, 죽어가는구나. 아이고, 강도 만났구나. 다 뺏겼구나. 아이고, 빨간 피가 나오네. 죽어가네. 불쌍히 여겼습니다. 여러분, 선교는 불쌍히 여긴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를 사랑하려면 목숨을 다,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여 나를 사랑하되, 내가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보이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요, 그것이 우리의 구원의 조건이라는 것은 성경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은 자기를 조롱했던 사람, 자기를 멸시했던 사람, 자기에게 침 뱉고 돌 던지던 사람이었지만은 그런 걸 생각하지 않고 첫째, 불쌍히 여겼습니다. 사랑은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좋아한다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래서 이 사람은 불쌍히 여겨서 가까이 가서 그리고 자기 모든 걸 다 쏟아부었습니다. 싹 쏟아붓고 그리고 마지막에 주막집에 맡겨서 그의 생명을 구원해 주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우크라이나 강도 많은 사람에게 구원받은 그 사마리아 사람의 사랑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린 것은 우리가 지금 이 우크라이나에서 죽어가는 이 사람들이 왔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러시아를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우크라이나에 들어가서 지금 선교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목숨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께서 내 암에서 건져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 주셨으니까 이 건강 다하는 날까지, 목숨 다하는 날까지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선교하려고 결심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나에게만이 아니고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주님의 명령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바로 내 이웃은 강도 많은 사람이다. 우리 주변에 강도 많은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영혼이 죽어서 지옥으로 끌려가는 사람, 그 사람들 다 우리 이웃입니다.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병들고 어느 사람 다 강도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 우리가 도와주자면 누가 도와줍니까? 우리가 메시지 전하자면 누가 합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것을 호소하여, 물론 우리 우크라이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런 메시지 되지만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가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오늘 주님의 주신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CTS 방송이 정말로 이 지역에 전 세계에 많은 죽어가는 강도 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복음을 전해주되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 포도주와 기름을 붓고 내 옷을 찢어 상처를 싸매주고 그리고 교회에 데려 보내서 그 주인에게 우리 예수님에게 부탁해서 그 사람들을 영원하는 이런 CTS 방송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